안녕하세요. 수출입 회계 및 세무실무 5분 특강의 공인회계사 이웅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 내국신용장 그리고 수탁가공무역과 관련된 세무실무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요, 이 내국신용장 유효기간이 경과한 후에 재화가 공급되었을 때 영세율 적용 여부에 대한 사례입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사업자가 내국 신용장의 유효기간이 경과된 이후에 재화를 공급을 했지만 이 신용장의 효력이 소멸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대가를 외국환 은행을 통해서 원화로 받은 경우, 이 경우라면은 해당 거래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법에서는 영세율을 그대로 적용을 해주게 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제 영세율을 포기를 했을 때 세금계산서 미발급 가산세 적용 여부에 대한 사례인데요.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납품업체가 면세점의 물품을 공급을 하는 시점에 구매 확인서가 발급이 되지 아니하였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일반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했지만 아시다시피 이제 과세기간이 종료된 후 25일 이내에 구매 확인서를 발급을 받았다면은 이제 영세율 적용을 포기하고, 영세율 적용을 받았지만 이제 영세율 적용을 포기를 하고 영세율 수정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아니한 이러한 경우에 이 가산세 해당 여부에 대한 그 사례인데요. 결론을 보시면은 이제 사업자가 이 면세점, 보통 이제 보세 판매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재화를 공급을 하고 이제 10%의 세율이 규제된 일반적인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한 후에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 25일 이내에 이 구매 확인서가 발급이 됐다면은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수정 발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사업자가 구매 확인서를 발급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수정하지 않고 그냥 일반 세금계산서로 수정한 경우에, 이 경우라고 하더라도 부가가치세법에 따른 세금계산서 미발급과 관련된 가산세가 적용되지 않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 후 25일이 경과되었으면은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수정을 할 수 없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사례 3은 이 당사가 이제 철 구조물을 제작 설치를 목적으로 하는 회사로서 이 국내 법인 갑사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진행을 하는 인테리어 공사에 필요한 자재를 납품하기로 하는 그런 물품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 이 해당 공급 물품은 이제 외화 획득용 원료 또는 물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부가가치세법상 영세율을 적용을 받을 수 있지만, 이 갑사가 그 구매 확인서를 교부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영세율을 적용을 받지 못했습니다.
물품 공급 계약 그 금액 중에서 이제 일부 이제 수령을 하지 못해서 현재 그 소송 중인 상황에서 이 수령한 물품에 대해서는 세금 계산서 10%를 발급을 했고 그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를 했지만 수령하지 못한 물품 대금에 대해서는 세금 계산서도 아예 발급하지 아니한 그런 케이스인데요. 이 경우에 이제 만약에 이 청구된 진행 중인 소송이 승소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기신고 납부한 그 수령한 물품 대금에 대해서는 이제 후발적 사유에 의해서 영세율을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미수령 물품 대금에 대해서도 영세율을 여전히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세율 적용을 받지 못한 경우에 또 이제 세금계산서 미발급 가산세가 해당되는지 여부에 대한 질의였습니다. 결론을 보시면은 이제 이 사업자가 통상 내국 신용장이나 구매 확인서의 발급 없이 물품 공급이 완료된 이후라도 이 해당 물품 대금 미수령 등을 이유로 세금계산서 발급 시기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았다면은 가산세가 부과되는데, 이 가산세는 국세기본법상의 그 과소신고 가산세, 즉 그 과소신고한 세액의 10%에 해당하는 가산세와 그 납부 불성실 가산세, 그 미납부 금액의 일당 만분의 2.5에 대한 가산세가 이제 부과가 되고요. 부가가치세법상으로도 이제 세금 계산서 미발급 가산세, 그 공급가액의 2%가 되겠죠. 이 가산세가 적용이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출입회계 및 세무실무 5분 특강의 공인회계사 이웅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